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코지캠핑카마켓 제일모빌.
네. 네.
아, 얼마만입니까?
아.
오늘 살펴볼 제품.
네, 지금 제일모빌 이천이십 년식 그 최신 모델들이 많이 이제, 에, 준비가 됐는데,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시회가 많이 취소가 되어 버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고객님들 전시 이천이십 년 봄 전시회에 코엑스 킨텍스에 오셔가지고 제일모빌의 최신 차량들 그리고 타업체들의 차량들 비교해서 구입하시려고 많이 계획을 잡으셨을 텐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전국적으로 비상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유튜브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우리 캠핑제국 피디님 이렇게 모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제일모빌의 최신형, 어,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출시되는, 어, 이동 업무차가 아닌 캠핑카 제일모빌 아우로스 나인 세이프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어, 전시회에서 이제 소개해 드릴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유튜브로 이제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봉고차 베이스에 육 점 오 미터, 폭은 이, 예, 이 점 이 미터, 그리고 높이는 이 점 구 미터 나오는, 예, 축 연장 제품이었죠. 그래서 기존 차량들은 축을 연장을 할 때 double cab 육 인승 차량을 뽑아서, 어, 오 인승으로 인증을 했었죠, 이동 업무 차에는.
음. 네. 음.
근데 이천이십 년 이제 삼월부터는 캠핑카로 인증이 되면서 double cab이 아닌 삼 인승 single cab만 해서도, 어, 육 인승까지 인증을 해줍니다.
음. 음.
그래서, 어, 법이 바뀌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냐면, 기존에는 십일 인승 이상의 캠, 어, 승합차만 캠핑카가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한시적으로, 어, 삼 년 정, 삼 년 동안에는 화물차 베이스는 이동 업무차로, 어, 인증을 해줬었는데, 이동 업무차의 인승은 기존 베이스 차량 육 인승이었으면 그 이내에서만 인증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앞보기 시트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래서, 에, 뒤보기 시트 이 인과 아, 앞쪽 운전석, 조수석 그렇게 해서 이제 오 인승으로 인증을 했었는데, 이제 정식 캠핑카가 되면서, 어, 육 인승까지 기존 베이스 차량의 인승과 관계없이 모든 차량은 육 인승까지 인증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우리, 에, 아우로스 나인 세이프는 어떤 국내 최초로 음.
아. 음.
앞보기 시트 삼 점식 안전벨트가 적용된, 아, 육 인승 차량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음. 음. 자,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차량은 나인 이예요.
네.
나인 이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세이프로 바뀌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이게 요걸 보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라인이지만 여기 이가 빠지고 세이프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지금 세이프 앞보기 시트 육 인승 차량으로 인증된 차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지금 기존 차량으로 소개는 해드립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미지로 좀, 예.
음. 네.
기존 이제 외관은 크게 바뀌는 건 없는데요.
네.
이천이십 년식이 되면서 기존에 이제 십구 년식 모델은 요게 좀 투박했었죠. 근데 이제 그 날렵한, 아, 확장 미러로 적용이 됐습니다.
음. 음. 네.
여기 라이트가 좀 더 이쁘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지.
네.
예. 어, 코지 캠핑카 마켓이 사실은 제일모빌, 예, 경기 동부 지점입니다.
네. 경기 동부지점입니다. 예.
경기도 여기 안성, 안성에 있는데요.
안성에 있고.
아, 위에 좌상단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좌측에 있는 전화번호 전화하시면 바로 또 연결되죠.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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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 일죽 아이씨 옆에 있으니까요.
네.
예, 뭐 많이들 방문하셔갖고 실물들 최신형 차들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자, 자 외형적인 부분.
네, 위쪽이 지금 이제 거실입니다.
네.
거실은 대형 창이 좌우로 있어서 바닷가에, 강가에, 산에 딱 세워놓고 멋진 자연을 풍경을 즐기시면서, 예, 그리고 침실도 또 변환이 됩니다.
음. 창이 크네요. 네. 음.
그래서 하늘 보시면서 주무실 수 있는.
청수는 얼마나 들어갑니까?
청수는 백오십 리터 탱크입니다.
아, 기본 백오십 리터.
그래서, 어, 청수 탱크도 뭐 중국에서 막 그 싸구려 탱크가 아닌 뭐 스텐으로 또 제작해서 녹난 탱크가 아닌 이탈리아에서 수입된 제품이고요.
네.
그 캠핑카 전용 친환경 소재로 제작된 물탱크입니다.
음, 물탱크가.
그리고 그런 부분도 참고로 디젤로 이런 부분도 또 이쁘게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당연히 연료는 이제 디젤로. 네. 네, 디자인이 됐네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열쇠로, 예, 잠금 장치는.
네. 지금, 네, 되어 있고요.
예. 그러시고 이제 캠핑카 사용하시면서 주의하실 점, 기름 넣으실 때 청수 탱크가 위쪽에 있어서, 예.
아, 아, 일로 넣으신 분 있어요?
근데 열쇠가 잠겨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실수는 안 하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열쇠를 열어 놓으시거나 하시면 기름 주유원이, 예, 지금 기름 넣으신 분이 있어요.
네. 아, 아, 청수에다가 기름 넣으시면,
어, 지금 최근에도 고객님이 <laughs> 실수로 딴 생각을 하셨나 봐요.
아, 그러면 안 되겠죠. 아, 있으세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도 디젤 연료 이렇게 스티커도 이쁘게 잘 걸렸습니다.
네. 아, 예. 아, 만드셨구나.
저희가 이제 이런 시가잭은 이제 하나 자, 달아드리는데, 물 주입을 하실 때 호스로 쭉 갔다가 이제 물 주입구 열어서 이제 호스 꽂아서 물 주입하시면 편한 방법이신데, 이제 차가 주입, 에, 진입이 안 되시거나 호스가 짧아서 물을 못 길러 오실 때는, 에, 우리가 물탱크 아쿠아롤이나 이제 말통을 갖다가 받아다가 이렇게 부으셔야 돼요.
외부에서. 네. 네, 네. 아쿠아롤. 네.
그럼 힘드시겠죠.
음.
들고 있으려면 힘드시니까 저희가 시가잭하고 수중 펌프 세트가 있습니다.
음. 네, 시가잭으로. 아, 그거 그냥 주시나요?
그걸로 해서, 네, 그거는 이제 옵션인데 저희가 최대한 그냥 서비스 해드립니다.
네. 서비스를, 아, 해주겠다.
그래서 물탱크에 딱 놓고 수중 펌프 딱 시가잭에 꽂아서 전동으로 이제 주입할 수 있는 시스템.
네. 음. 그러면 이제, 네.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그 화장실 창과 화장실 안에는 엘이디 전동 팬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하실 때 흡기들 좀 받아내실 수가 있고, 제일모빌의 모든 차는 카세트 변기입니다.
음. 여기 카세트 변기가, 네, 캠핑카 전용입니다.
대포드 카세트 변기. 네, 네, 캠핑카 전용 카세트 변기가 있어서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제 이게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카세트 변기가 들어가서, 예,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바퀴가 있어서 이게 이것도 약 이십 리터가 되는 거라 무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화장실로 가셔가지고 아빠들이 이제 아, 화장실에다 비우시면 되는데, 요게 뚜껑입니다.
음, 음. 음.
뚜껑 열고 변기에다 이제 비우시면서 물 내리시면서 이렇게 부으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어, 다시 조립하실 때, 끼우실 때는 이게 이제 컵인데 아쿠아캠, 아쿠아그린이라는 이제 변기 약품이 있습니다.
음. 음.
그거를 여기다 한 컵만 쓰시는 거예요. 이만 원짜리 사시면은 이제 일 점 팔 리터인데 여기다가 이제, 예, 부어서 한 컵을 부어 놓으시면 이 통이 다 찰 동안 그, 그 냄새를 잡아주고 그 변을 분해를 시켜줍니다.
음. 넣고. 음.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용변을 보실 때 이제 물을 내리실 때 냄새가 올라올 수 있는데 그 아쿠아캠의 그 향긋한 냄새가 올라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옛날 분들은 그 약품을 쓸 줄 모르시고 또 변기 예, 비우시는 게 아빠들이 귀찮아서 이렇게 화장실 쓰지 말라고 이제 그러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laughs> 이제 예, 저희가처럼 이렇게 많이 잘 설명해드리고 하니까 약품 구하기도 쉽습니다.
음. 음.
온라인 주문하시면 다음날 바로 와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 수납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대형 수납 공간이
요게 이제 나인이 쪽 왼쪽, 아우로스 나인이는 왼쪽이 이렇게 문이 크고 반대쪽 문은 저 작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 양쪽으로 이 큰 문이 다 적용, 적용이 됩니다.
근데 세이프 모델은 이 크기. 어, 근데 일 톤 베이스에서 이 정도 사이즈의 수납 공간이 생기는 건 거의
이 사이즈 문은 제일모빌에 별도로 제작을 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제일모빌 차량의 모든 차는 이렇게 대형 수납 서비스 도어를 달아드립니다.
아, 이거 저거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이제 맥스히터 부동액입니다.
아, 부동이 들어가는 거고.
친환경 부동액 보충통이고요.
네.
예, 보충통을 봐서 이제 부동액 양을 채워주시면 되세요.
저기 인버터부터 해서 음.
네, 저는 어, 이 킬로그램 정현파 인버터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 인버터를 통해서 뭐 헤어드라이기, 뭐 전기밥솥, 커피포트 이런 거를 어, 전기 없는 곳에서도 십이 볼트 전기를 이백이십 변환해서 쓰실 수가 있고, 이 차는 지금 옵션 작업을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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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배터리 기본 사백 암페어 납산 배터리를 빼버리고 인산철 삼백 암페어를 넣으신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삼백 암페어는 약 오 일 정도 노지 캠핑을 하실 수가 있고, 저희가 이백오십만 원에 정우 인산철 삼백 암페어 서, 어, 작업을 해드리는데 이백오십만 원에 저 파란색 장치가 노열 주행 충전기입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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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행 중에도 충전이 되는데 기존에 달려있는 주행 충전기는 릴레이 방식으로 충전 양이 좀 적은데요.
음. 음.
노열 주행 충전기하고 정우인산철 저 삼백 암페어 작업을 이백오십만 원 해드리게 되면 노열 주행 충전기는 시동을 걸었을 때 오십 암페어가 충전됩니다.
음. 음. 음.
저 일반 외부 전기를 꽂았을 때 보통 오십 암페어를 충전해 주거든요. 그러니까 시동만 걸어도 외부 전기 들어온 만큼 충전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주행할 때는 백 암페어씩 충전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가시면 보통 한두 시간 여행, 어, 저 이동을 하시잖아요.
음.
그 한 두 시간 이동을 하시면 이백 암페어가 충전되고, 또 집에 오실 때 또 한 두 시간 오시면 이백 암페어 충전.
그 완충이 되는 거.
오고 가는 길에 다 충전이 되고, 어, 사용하신다 오 일 버티는데 제자리에서 오 일 동안 음, 버티지 않고 이동을 하시게 되면 배터리는 계속 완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만큼 이제 전기 시스템도 어, 정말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수납 공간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웬만한 짐은 다 여기다 실어도 실내에 실을 짐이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 안에도 상부장들도 워낙 이쁘게 잘 돼 있고, 우리 캠핑제국 피디님하고 이 년 전, 삼 년, 이 년 반 전에 이제 막 찍기 할, 찍을 때하고는 정말 제일모빌 차량들 개선 많이 되고 좋아지고 옵션들도 정말 그 이, 삼 년 사이에 정말 말할 수 없는 발전을 해서 지금은 외국, 미국 캠핑카가 안 팔려요.
네. 네. 음. 네. 많이 달라졌어요. 네. 음.
예, 국산 제일모빌 차량 너무 좋아져가지고, 예, 전기 시스템, 난방 시스템, 냉방 시스템 정말 많이 좋아져서 외국차가 이제 안 팔립니다.
네. 오. 아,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네, 옆면 측면등은 엘이디이고 요거는 이제 전구 타입인데
네. 아. 근데 후면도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세련됐네요.
세련되죠.
네.
유럽 캠핑카에서 쓰는 부품들을 최대한 많이 적용을 했습니다.
음.
이 테일 램프도 외국 캠핑카에서 쓰는 테일 램프를 그대로 수입을 해서 적용을 해가지고 땡땡땡 이제 엘이디 <laughs> 그런 거는 좀 차원이 틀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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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그래서 딱 뒷모습만 봤을 때는 뭐 유럽 캠핑카랑 전혀 차-, 네, 카라반, 네, 네, 미닫이창 여기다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다루시면,
네. 음. 유럽 고급 카라반. 카라반 뒷모습 같아요. 밑에 참고로. 여기에 음, 캐리어 다 할 수 있죠. 캐리어 또는 박스.
네, 박스, 그다음에 사다리 이렇게 다루실 수 있도록 해놨고, 저 위에 보시면은 저거는 이제 저희가 후방 후진 카메라, 네, 내비, 내비게이션하고 후진 카메라는 기본 제공해드리고, 보조 제동등, 후, 네, 보조 제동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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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등. 예. 예. 예, 후진 카메라. 네. 상시 후방 카메라는 이제
상시 후방 카메라는 옵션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옵션으로 설치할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어라운드 블랙박스 같은 경우 옵션을 하시면, 예, 가능하십니다.
음, 음, 음.
여기 보시면은 후진 센서, 예, 돼 있고요.
센서가 있- 아.
쭉 이제 하체를 한번 보실게요.
어이.
요 outrigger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어.
outrigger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 있고, 어, 요게 이제 기본, 기존, 저, 기본 배터리 함입니다.
네.
기본 배터리 함.
아.
이게 인산철을 안 하시면 기본 배터리 함에서 배터리를 제거를 하면서 처리를 해드리고, 저 뒤에 보시면은 빨간색, 저게 우레탄 완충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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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프링 코일 우레탄 중기.
그, 예, 저 우레탄 완충기가 좌우로 잡, 어, 흔들리는 롤링과 상하 롤링을 다 잡아줘요.
음. 아.
그리고 기본 판스프링이 다섯 장인데, 에, 두 장을 더 추가해서 일곱 장의 판스프링과 우레탄 완충기가 하체 보강을, 어, 잡아줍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전에는 승차감 때문에 실제로 나가서 외주 업체에 가서 하체 보강을 막 몇백만 원씩 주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셔요.
아. 음.
근데 지금 제일모빌의 모든 차량, 이제 이 봉고 쓰리 베이스 차량들은 하체 보강을 굳이 안 하셔도 충분한 이제 안정된 승차감을 예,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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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측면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가보시면, 자, 출입구가 있는 측면인데, 어우, 가장 눈에 띄는 게 지금 어닝이 상당히 긴데요, 이거?
네. 근데 제일모빌 차량들은 차량 사이즈에 맞춰서 최대한 긴 어닝들을 달아드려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사 미터 어닝, 옆에 보시면 벤츠는 오 미터 어닝.
야, 사 미터 어닝. 어우, 저것도, 저도 오 미터 어닝. 네, 벤츠 스프린터.
네네.
네, 오 미터 어닝이고, 사 미터 어닝에
벤츠 사 미터 어닝에 이 미터 엘이디 등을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외부 등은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 dimmer 기능이 있어서 조절이 가능하세요.
외부등입니다. 아,
그래서 외부 등은 이제 캠핑을 이제 어닝을 쭉 펴놓고 캠핑하실 때, 어, 식사하실 때는 이렇게 환하게 식사하시고, 어, 모닥불 펴놓고 이제 맥주 한잔 하실 때는 쭉 밝기 조절을 해서, 예, 분위기를 잡으실 수가 있도록 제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외부 샤워기 달려있고, 여기 지금 서비스 도어가 이건 원래 큰, 큰 겁니다.
네. 네, 지금 이천이십 세이프로는 이제 반대쪽처럼 큰 서비스 도어가 들어갑니다.
아우러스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네. 네. 네, 똑같은 사이즈로 들어가서, 음, 여기 인산철 배터리가 딱 써있네.
처럼 반대쪽처럼 큰 서비스 도어가 들어갑니다. 예, 예, 네.
리튬 인산철이라 써있습니다. 그래서 삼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삼백 암페어짜리, 예, 오 일 버티실 수가 있고. 이제 외부 샤워기는 이제 유럽식으로 좀, 어, 변경을 해드려요.
음.
좀 작고 이쁜 걸로 이천이십 년부터는.
아, 예. 외부 전력 인입.
외부 전력 인입은 이제 이백이십, 닐, 어, 일 점 오 미터 선은 저희가 드립니다.
네.
그래서, 어, 캠핑하실 때는 닐선 하나 갖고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캠핑하실 때는, 어, 감아진 호스하고 닐선은, 네, 여행하실 때는 액세서리로 좀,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이쪽은 이제 외부 티비입니다.
아, 외부 모니터. 아, 모니터.
네, 아우러스 세이프는 티비를 두 대를, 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실내 거실에 한 대, 외부에 한 대 이렇게 이십이 인치 엘지 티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딜라이브라는 그 셋탑박스가 하나 돼서, 어, 핸드폰으로 연동을 해가지고 와이파이를 잡거나 미러링으로 해서, 어, 인터넷 티비도 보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 출입문 들어가실 때는 또 출입문도 이렇게 하탈 유럽식 캠핑카 도어를 달아드렸어요.
실내로? 네. 캠핑카, 네, 달도어를.
그래서 two point lock입니다.
음, 네.
위쪽, 아래쪽에서 양쪽에 잡아주니까 뒤틀림이 좀 덜한
아래쪽. 네. 음, 이렇게 돼 있고요.
차광망이 이렇게 있고, 예, 밑에는 예.
음, 음.
이거는 유럽 캠핑카 카라반에 다 쓰고 있는, 에, 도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의 방충망, 예, 전동 발판 이렇게 전동 발판.
음, 지금까지. 네, 그래서 자, 한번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부터 보겠습니다. 아, 지금 물시동 히터를 틀어줬나 봐요?
따뜻하죠? <laughs> 네, 바닥 아, 바닥 난방을 기본 틀어놨습니다.
바닥 난방까지?
지금 살, 살, 네.
오, 훅 찜질방 같아요.
맥시타 제일모빌의 자랑 맥시타 콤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맥시타 콤비는 바닥 난방, 온수 매트, 그다음에 온풍, 청수 백오십 리터, 삼백 리터를 다 따뜻한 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최고의 난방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촬영 준비하느라 바닥 난방을 틀어놨는데 바닥 따끈따끈합니다.
오, 후끈후끈합니다. 네. 자, 벙커베드 뭐 상당히 큰데요, 벙커베드?
네, 벙커베드도 이제, 어, 이쪽 바깥쪽으로는 어른 한 명, 안쪽으로는 아이 한 명.
오. 음.
그래서 아이들은 뭐 두 명, 어른 한 명 이렇게 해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벙커베드가 돼 있고, 이제 좀 답답한 면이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예, 양쪽으로 창도 달아드리고 여기다 이제 조명도, 어, 독서등도 이쁘게 달아놔가지고, 예, 저런 것도 세, 예, 세심하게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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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을 또 이렇게. 네. 아, 따로. 어, 많이 발전했네요. 그리고 펜스도 해놨습니다. 내려오지 못하게끔, 떨어지지 않게끔 주무실 때.
이제 아이들 잘 때 굴러 떨어지지 말건, 말고 또 짐 실어갖고 혹시 다니실 때 떨어지지 말고 이렇게 안전베스트 다 이렇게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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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펜스까지. 야, 그리고 여기도 또 이렇게 머리 바지를 이렇게 하나 또 해주셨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세이프는 육 인승으로 인증이 되지 않습니까?
아, 음. 네.
캠핑카 육 인승으로 인증이 되는데 앞에 두 자리가 인증되고요.
아.
가운데 자리는 이제 인증을 안 됩니다.
음.
앞에 두 자리, 뒤에 두 자리.
음. 음.
여기에 이제 헤드레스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의자에는. 그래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그리고 국내 최초 앞보기 시트가 될 자리가 이쪽이고요.
네. 네. 음. 네.
그거는 이미지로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세이프의 삼 점씩 앞보기 시트가 들어갑니다.
삼 점씩. 네. 시트가 들어갑니다.
네. 이제 여기 모니터.
거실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이제 모든 이제 컨트롤 보드가 있는데요.
네. 음, 음.
저희는 티비가 두 대죠.
네, 앞, 음.
이쪽 외부 티비, 실내 티비, 그리고 침실에도 옵션으로 하실 수 있도록 선이 배선은 다 돼 있습니다.
외부랑 실내. 음. 음. 음.
그래서 그 티비도 티비하고 이제 소니 오디오가 돼 있는데 오디오도 블루투스가 다 돼 있어서 어, 보시면은 스피커 파이오니어 스피커가 돼 있는데, 예, 블루투스를 연동해서 지금 핸드폰에서 음악 많이 들으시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
티비나 이런 오디오도 이제 대기 전력을 먹으니까 저희가 스위치를 따로 이렇게 달아놨어요.
음.
그래서 이걸 키시면 오디오 티비가 다 이제 켜집니다.
음. 음. 음.
딜라이브라는 셋탑박스를 하나 달아놔서 그 셋탑박스를 통해서 여기 보시면은 딜라이브, 예.
음. 음. 아, 뒤에. 예. 슬라이드.
요게 이제 핸드폰이 연동이 됩니다.
어.
와이파이를 잡아주고 미러링이 되고, 요즘 핸드폰 무제한 요금제도 많이 쓰시니까 그걸로 해서 와이파이를 쏴주면 여기서 인터넷을 잡아가지고 웹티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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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스카이라이프 위성 안테나 옵션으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디엠비 안테나, 지상파 에이치디 방송 안테나 그런 옵션도 가능하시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웹 티비를 보실 수 있도록 시스템을 해놨으니까 그걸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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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좀 특이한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어, 이게 이제 텀블 도어라고 하는 건데, 에, 외국 캠핑카 카라반에는 이 도어를 많이 적용을 합니다.
예. 네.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휘어지는 문을 넣을 수가 있어요.
어, 숨겨진 또 수납 공간이 나왔네요.
예.
음.
이걸 뭐 신발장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쓰시면 좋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인버터 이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외부 전기가 없을 때도 인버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인버터를 켜시면 인버터 삑 불 들어오면서 전자레인지에 불이 들어옵니다.
음. 음.
전자레인지는 십이 볼트, 네, 십이 볼트 제품이 없습니다.
들어왔네요, 불이.
이백이십 전용이라서 전자레인지는 이백이십 콘센트에 상시 전원이 들어가 있고, 외부 전기가 없는 곳에서 인버터를 켜시면 십이 볼트 배터리 전기를 이백이십으로 전환을 시켜줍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그 인버터도 용량에 따라서 전기를 못 쓰는 제품들이 많은데, 저희 제일모빌 어, 인버터는 제네렉스 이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라서 웬만한 헤어드라이기, 커피포트, 집에서 쓰는 밥솥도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밥솥은 용량에 따라 또 안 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맞춰서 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스템이 워낙 좋아지고 난방, 냉방 시스템이 좋아지다 보니까 아, 나가시면 막 일주일씩, 뭐 한 달씩 전국 일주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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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전기 공급 없이, 예, 전기를, 어, 편하게 캠핑카에서 쓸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이 상당히 많이 발전했고, 특히나 제일모빌 차량들은 전기가 상당히 좋게 저희 시스템에 해놨습니다.
음. 네.
십이 볼트 시가잭하고 이백이십 콘센트는 이 곳곳에 다 돼 있습니다.
음.
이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인버터는 대기 전력을 계속 먹습니다.
음.
십이 볼트를 이백이십으로 바꿔주면서 계속 전기를 뽑아 먹고 있어요.
그렇죠. 음.
가-, 간단한 이백이십을 쓰실 때는 잠깐만 인버터를 켜고 전자레인지 돌려 쓰시고 헤어드라이 잠깐 쓰시고 다시 끄셔야 돼요.
음. 음.
인버터를 안, 안 꺼놓으시면은 캠핑 가려고 일주일 세워놓고 캠핑 가려고 딱 차에 탔는데 배터리가 방전돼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버터는 항상 잠깐 쓰시고 끄시고, 그렇게 핸드폰 충전하실 때는 십이 볼트용 자동차용 시가잭 충전기로 쓰셔야지 그게 효율적입니다.
음. 이거 시가잭으로. 음. 음.
십이 볼트는 사용할 때만 쓰시는 거기 때문에. 아, 테이블을 침대로 만들어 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그래서 이 테이블이 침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테이블에서도 두 분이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세요.
이렇게 쭉 내리고.
그래서 유압 쇼바 테이블이 돼 있는데요.
음.
내리시고, 예, 되시고, 저희가 침대 보조 쿠션을 두 개를 드립니다.
네. 음, 아, 그 위에 있구나.
네.
이게 그거였군요. 요거를 가운데 껴주고.
가지고 저쪽 뒤에 보시면은 보조 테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음. 네.
거기다 보조 테이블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놓으시면 정말 넓은 침대가 돼서 이렇게 주무시면 어른 두 분도 주무세요.
아, 이렇게만 놓으면. 오, 그러네. 어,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주방 좀 보겠습니다.
주방 이제 보시게 되는데, 이전에 캠핑카 법이 바뀌면서 캠핑카에는 취사시설이 들어가야 됐습니다.
네.
근데 아, 법이 이번에 개정되면서 굳이 취사 설비가 없더라도 캠핑카 요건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제작자들이 많이 제안을 했죠.
음, 음. 음, 음. 음.
이제 국토부에 그런 부분을 반영을 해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취사설, 가스레인지를 만약에 넣게 되면 가스통도 넣어야 되고 가스 설비 기준에 맞춰서 또 제약이 많이 걸려요.
그렇죠. 네. 음.
그러면 캠핑카에서 여러 제약 때문에 예, 그게 빠졌습니다.
음.
그거는.
브루스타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있고. 자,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보시면은
화장실도 자, 하우스 세이프의 화장실 캠핑카입니다. 네. 아, 음, 팬 들어가 있고, 여기서 어, 화장실 변기 들어가는구나.
엘이디 전동 팬이 돼 있습니다. 엘이디 전동 팬이 돼 있고, 네. 그리고 카, 카세트 변기가 돼 있는데, 지금 이천 이 모델은 접이식 세면대인데, 예, 접이식 세면대가 저, 저희가 십구 년식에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 조금 불편하시다는 분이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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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어,
이 화장실이랑 이 간섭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기존 이천이십 년식은 기존 이제 코너 세면대 다시 돌아갑니다.
아, 그렇게 다시. 아, 여기 아닙니다.
네, 여기 수납 공간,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음,
수납 공간과 커튼.
네, 공간도 그리고 커튼까지.
이 control board, 씨비이 control board는 외국 카라반 캠핑카, 유럽 카라반 캠핑카에 쓰는 씨비이 보드인데요.
음, 음, 음,
이 보드에서 온도, 실내 온도, 실외 온도, 실내 온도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 차의 메인 배터리와 어, 보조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면서 물탱크, 백오십 리터 물탱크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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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탱크 수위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거를 여기서 차량 상태를 확인하시면서, 어, 여기는 물펌프.
음, 음, 음,
에, 캠핑하실 때는 이제 물펌, 물탱크에 물을 채워놓고 물펌프를 틀어놓으시면 감압식 물펌프입니다.
음, 음,
이제 압력을 얘가 감지를 해요. 그래서 압력을 쭉 올려준 다음에 압력이 꽉 차면은 얘가 멈춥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십이 볼트, 이건 등입니다.
음, 음,
요 등을 켜놓으시고 이 리모컨으로 조절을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개별적으로 이렇게 네 군데로 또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음, 어, 어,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분위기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어, 어,
침실에 간접 조명만 이쁘게 들어오죠?
음,
켜실 수도 있고, 또 개별적으로 조명들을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이렇게 해놨어요.
음,
네, 맥스팬도 이제 커버가 있어서 이제 저녁에 주무실 때 모든 창들은 방충망과 차광망이 다 돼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또 야외 나가셨는데 또 환하게 조명이 들어오면은 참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 요 창이 환기 모드가 있어요.
예. 음. 있으면 불편하니까. 어. 아, 막을 수 있게끔. 그렇죠. 모르시는 분 많아요. 환기 모드.
네, 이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은데, 열리는데 환기 모드는 이 안쪽으로 닫으면 완전히 밀폐가 됩니다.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고, 환기 모드는 뭔가요? 네, 밀폐고.
근데 이 중간에 딱 물리시면은 환기 모드가 돼가지고 여기에 예, 공간이 생겨서 바람이 들어와요.
아, 환기 모드. 살짝 공간이 생겨서. 이 상태에서 맥스팬을.
이 상태에서 맥스팬을 뭐 이십오 도로 맞춰놓거나 그러시면 여름에 야외에 차를 세워놨을 때 이십오 도가 되면은 이 온도가 이상이 되면 환기를 쫙 시키면서 공기를, 뜨거운 공기를 빨아내버립니다.
아, 네.
그래서 환기 모드에서 이제 차가 시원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고, 이제 주의하실 점은 환기 모드로 놔두고 주행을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렇죠. 네.
또 간혹 전화 오신 분들이 어, 창문에서 비가 샜어요. 그래.
아.
그 혹시 환기 모드로 놔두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사진 좀 찍어서 보내주시면 환기 모드로 이렇게 놔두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주행 중에는 완전 밀폐를 해버리시죠. 이거 이렇게 끝까지 해서 남겨줘야 됩니다.
예, 밀폐 모드로 이렇게 해놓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즘 냉장고가 백오십 리터.
예, 자, 냉장고.
네.
네, 댄포드 백오십 리터입니다.
댄포드 캠핑카 전용, 네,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냉동, 냉동고.
냉동고가 상당히 크죠.
네.
냉동고가 상당히 크고 이제 사모님들 좋아하시는 대형 냉동고.
네. 어, 냉장고는 뭐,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뭐 여기 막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또 숨겨진 공간, 양념통.
아, 여기도 초-, 양념통 같은 거.
예, 여기 또 쓰시면 되는데 이쪽도 양념통으로 쓰시면 돼요.
여기도 이제 들어가 있고. 어. 아, 이렇게 해서.
예, 디씨 에어컨이 돼 있죠.
네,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오, 찬바람 확 나오는데.
오, 에어컨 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에어컨을, 에, 에어컨 캠핑카용 에어컨이 기존에 이제 쓰시던 거는 에이씨 에어컨 이백이십 가정용 전기를 쓰는 에어컨들이었죠.
오. 와. 음.
그 소음이 저소음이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 엔진 소리보다 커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옆에 다른 팀이 캠핑하고 있으면 또 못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민폐가 되죠, 또 이게.
예.
예.
근데 예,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 디씨 에어컨, 그러니까 시동을 걸어서 쓰는 에어컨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배터리도 쓸 수 있지만 배터리 전기는 많이 먹기 때문에 실제로 디씨 에어컨은 정, 시동을 걸어서 쓰는 에어컨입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 발판 이제, 이제 애들 네, 밟고 올라가시라고 이렇게 발판 해놨어요.
아, 발파 밟고 올라가는 거구나. 아, 그렇게 설치해놨구나. 어, 침실 자체는 뭐 기본 사이즈입니다. 네.
네, 기본 사이즈고 이제 성인 두 분 주무실 수 있도록 예, 천삼백이 이제 이천 사이즈입니다.
성인 딱 두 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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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두 분 주무시는데 여기도 한번 만져보세요.
어,
온수 매트가 되어 있습니다.
어, 뜨끈뜨끈한데요?
예, 바닥 난방을 돌고 온 부동액이 이쪽도 돕니다.
아, 아, 별도로 온수매트 설치할 필요 없이 자동 깔려 있는 거네요.
예, 네, 예, 맥스히터 본체를 켜놓으면 백오십 리터 온수는 콸콸 쓰실 수가 있고, 어, 조절기가 세 개가 있습니다.
음, 음,
예, 바닥 난방 조절기, 온수 매트 조절기, 온풍 조절기, 이게 세 개가 돼 있어서 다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주무시다가 간혹 전화 오세요.
음, 음, 음,
너무 뜨거워요. 온도 조절 좀 <laughs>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음,
그래서 온도 조절해서 쓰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온수 매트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 있고요.
음, 음.
자, 벙커 베드, 벙커 베드에도 온수 매트를 추-, 추가적으로 삼십만 원을 옵션을 하시면 이쪽 온수 매트하고 저쪽을 연동을 시켜드려요.
아, 옵션으로 할 수 있구나. 아, 아, 근데 여기도 뭐 이제 햇빛창이 큰 게 있어서 이게 비 올 때 좋겠어요.
네. 네, 자연 속에 그러시면은 빗소리 따닥따닥 그 들으시면서, 그리고 날씨 좋을 때는 별, 별을 헤시면, 헤아리면서 주무실 수 있는, 그게 또 캠핑의 맛 아니겠습니까?
침실에서 하늘 바라보는 거. 네. 음, 음, 그렇죠. 아우로스 나인 세이프 이천이십 년형 모델 캠핑카입니다.
예. 네.
이렇게 설명을 들었고 정말 자세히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셨어요.
네. 전기는 태양광 다섯 장에 사백 암페어 배터리를 기본해 드리는데 이틀 정도도 캠핑이 가능하십니다.
음. 음.
네, 지금 이제 이월, 이천이십 년 이월 말에 코엑스 전시회와 삼월 중순에 킨텍스 캠핑페어 전시회가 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다 캔슬됐어요.
음. 다 캔슬됐죠. 네.
그리고 다 이제 신차들이 그 전시회에서, 어, 전시를 하면서 고객님들한테 선보이게 되는데, 어, 그리고 이제 프로모션도 좀 많이 해드리고 하는데, 실제로 이동 업무차는 부가세만 포함된 칠천백삼십오만 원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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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캠핑카가 되면, 아, 부가세와 개별 서비스 오 퍼센트가 붙습니다.
음.
에, 그래서 이제 한 삼백만 원 중반에 개별 서비스가 붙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 칠천오백만 원 돈이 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저희 제일모빌에서 아, 이천이십 년 캠핑카 육 인승 앞보기 시트가 적용된 이 세이프를 출시를 하면서 특별한 프로모션 가격 칠천이백만 원에 개별 서비스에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어, 지금 열네 대만 한정으로 해서 어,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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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정으로? 음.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우측 상, 좌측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하시면 바로 또 연결돼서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전화번호. 네. 네. 제일모빌은 전국에 다섯 개 지점이 있죠.
음.
부산, 대구, 어, 전라도 광주, 경기도 화성, 그 다음에 경기도 안성, 저희 경기 동부 지점.
음. 음. 음.
이 지점에서 다 계약을 받고 있고 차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음.
아, 제일모빌 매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캠핑 제국 사이트를 또 보고 또 오셔도 또, 예.
보고 오시고 그쪽에서 이제 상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온라인 상담 신청을 하셔가지고 계약이 성사되면 특별한 선물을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뭐, 아쿠아통? <laughs>
아쿠아롤 그 십오만 원짜리 유럽에서 쓰는, 네, 캠핑 제국에서 많이 그, 그, 뭐, 제품 상담 신청해 주시고 실제로 계약이 되면 선물까지 또 드리니까 매장에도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
아, 캠핑 제국으로 오면 좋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정말 좋은 제품 설명 잘 들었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읽겠습니다.
네.